나스닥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달러 인덱스도 같이 봐줘야 합니다. 달러 인덱스를 일봉으로 봤을 때 과매도 구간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를 주봉으로 보게 된다면 장기 넥라인을 터치하고 있으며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시기적으로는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이 트리거를 당길 것이라 보고 있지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다시 한번 달러의 강력한 힘을 전 세계에 보여줄 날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게 된다면 나스닥은 여전히 고평가되어 있음을 알 수 있죠. 십 케이를 깨고 구 점 칠 케이를 터치하는 날이 분명 올 것입니다. 이때는 crypto에 있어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분명한 것은 나스닥이 해당 라인으로 떨어진 후에 반등하지 않는다면 빅 플레이가 온다 한들 큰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완전히 decoupling으로 돌아서게 되었을 때 나스닥의 큰 하락세에서 비트코인의 강세장으로의